오늘 해볼 게임은 쿠키런 킹덤인데요. 업데이트가 돼서 왔어요. 왜 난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조금씩 한 박자씩 늦는 거지? 어쨌거나 가볼게요. 이 여기도 쿠키가 진짜 이쁘다. 우와, 너무 이쁘다. 먹고 싶어. 자, 그럼 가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아, 너무 이쁘잖아. 이 초코 같은 애가 주인공. 어? 잠깐만, 방금 뭐였지? 운명을 꿈꾸는 신부라네요. 근데 나 방금 이상한 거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스킵할게요. 방금 이상한 걸 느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우와, 프레노아 웨딩 케이크. 오. 오! 잠깐만. 초코, 잠깐만, 뭐야? 무료 선물 받아주고. 오, 나쁘지 않은데? 다녀왔나 보네. 역시 오늘도 대성공. 빨리 와.
내 검을 얕보지 마라.
이거지. 오!
우린 언제나 최고로 화끈하니까!
받아주고. 오! 괜찮은데? 500 목표라니? 맛있다!
너무 이쁘잖아. 오케이, 이거.
얼마 전에 크렘 공화국에서 있었던 결혼식 이야기 들었어?
실리마 쿠키, 물론이에요. 집주인마 쿠키의 아들 결혼식 말이죠. 정말 성대한 결혼식이었다고 들었어요.
오.
젠장!
집주인만 쿠키 아들? 마들렌은 안 되고.
주머니 두둑한 녀석들이 다들 정신 팔려있는 좋은 기회를 놓쳤잖아.
<laughs> 아쉽게 되었네요. 그렇지만 사실은 저도 조금 아쉬워요. 쉽게 보기 힘든 식물들로 장식된 정말 아름다운 예식이었대요. 크렘 공화국의 그 유명한 웨딩 전문 업체가 그랜드 마리아주 그룹이었던가요? 그 회사가 결혼식을 담당했다고 하던데.
그랜드 마리아주? 뭐가 그렇게 어려워?
뭐? 그랜드 마리아주 그룹? 보물들이 정말 많았겠지. 아까워라.
<laughs> 그랜드 마리아주 그룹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실력 있는 웨딩 플래너인 웨딩 케이크 맛 쿠키가 담당했던 결혼식이래요.
역시 웨딩 케이크 맛 쿠키구나. 그 이름은 나도 들어봤다고. 다음에 웨딩 케이크 맛 쿠키가 예식을 맡게 되면 나를 고용하라고.
뭐 설득하려고?
그리고 보물들을 전부.
<laughs> 저도 웨딩 케이크 맛 쿠키 행복한 날을 예쁜 꽃들과 함께 민트 초코 쿠키도 웨딩 케이크 맛 쿠키가 민트 초코 쿠키.
아, 잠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뭐야, 코코아맛 쿠키 생각해?
뭐야, 민트 초코 쿠키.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얼굴을 붉히다니 수상한걸.
너 코코아맛 쿠키 생각하고 있어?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긴. 말을 돌리니까 더 수상하잖아.
너 네 여친 생각하고 있었지?
그보다 저는 다른 이야기를 그랜드 마리아주 그룹이 광장에 쌀 소문을 들은 쿠키들이
아니,
네?
찰스요?
손님이 몰려서 웨딩 케이크 맛 쿠키를 만나기 쉽.
왜?
이렇게 인기 있는 가게에서 먼저 서비스 받다니.
내가 뭘 본 거지?
어머나, 오늘은 어서 오세요. 살롱드 마리아주입니다.
오, 오, 딸기 오, 딸기 크레페. 얘 남자네요.
오, 역시 키가 커요. 그다지 나는 어쨌거나 만들어볼까? 나 이거 진짜 골라. 어? 음. 음. 얘가 초코잖아. 달콤한 초코크림. 크림을 더 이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 이런 느낌이구나. 깨지는데? 가라! 내가 이래봬도 한때 케이크를 만들었단 말이야. 자, 잠깐 케이크 만들기 해보세요. 자, 자식들. 오, 느낌 나는데? 오, 갈색 뭐 이렇게 위주로 하면 되겠지? 오. 뭐야, 왜 작게 따졌어? 아, 잠깐만. 아니, 잠만. 이게, 와, 이게 되네. 아, 잠깐만, 이게 아니야. 이게. 야, 이게 아니야. 야, 그냥 이렇게 될 거야. 아무거나 해봐! 어차피 난 초보니까! 오, 왜 안 돼? 그 다음에 반은 이렇게 순백으로 해주는 거야.
자, 내가 생각해도 멋져. 여러분 어떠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너무 작게 따보다 보시면. 초코크림을 중간중간에 좀 더 발라주자. 많이. 됐다. 뭔가 좀 이상한데요? 아, 그분의 뜻이요? 그분이 뭐지? 상큼한 레몬크림. 좋아. 상큼한 레몬크림이라 했지. 2단? 2단이라 했지, 분명. 분명 2단이라 했고, 조금. 이거 편집해야겠다. 짜잔! 어때? 그럴듯하죠? 뭔가 가운데 좀 허전하긴 한데. 오. 큰 장식 개수가? 달콤한 초코케이크. 크림 장식. 아, 좋아? 맞죠? 달콤한 초코크림. 2단이라 했죠? 다다다다다다! 아뼈! 야! 듬뿍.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근데 내가 보기에 왜 똥 같지? 내가 일단 생노동을 해야 된다니.
가운데는 이쪽. 주문 확인. 별사탕 토핑이었지요? 별사탕은 밀키가 좋아하겠다. 밀키가 별사탕을 좋아한다고 들었거든요. 뭔가 이쁜데? 마무리! 나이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